면은 거의 90도 요 정도까지.
음. 아, 그 정도까지.
이제 내리실 때는 옆에 보시면.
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
자, 이제 다리가 무릎이에요. 무릎.
무릎이지.
무릎 좀
음,
내리실 때는 이게 지금 매트리스가 조금 걸리거든요, 가끔은. 예.
금방,
그러니까 하실 때 이렇게 좀 내리시면 이게 매트리스가 이게 지금 저기 겨우 저희 얘네들이 철들이 늘어나지 않아가지고 조금 타이트해요, 살짝.
그래.
그러니까 살짝 올리시면 아마 얘가 좀 딸려오는 게 있을 거예요.
올라가 사람 안 두고 있으면 그래 아무래도 낫겠지, 되겠지, 뭐.
예. 그러니까 제가 이거 지금 힘 주고 있으면 괜찮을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자, 내릴게요. 지금 작동은 다 되거든요.
됐고.
그리고 매트리스 이거 요거는 이제
요거 이제 그려놓고, 아, 거기 딱 안 붙구나.
그러니까 요게 지금 살짝 이게 매트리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 걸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올리시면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 이게, 그렇지, 거기 안 맞네. 그지? 됐어. 아, 됐어.
자,
아, 됐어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.
자, 그리고 이 세 번째가 중요한 거 이제 높낮이신데 세 번째는 높낮이에요.
뭐가 하던 거. 아, 그거?
지금 최고 높이인데 이제 내려볼게요. 자, 내릴게요. 보시면, 예.
내려야지.
보시면은 바로 일자가 아니죠. 약간 대각선 내려.
아, 이렇게 나오네.
그죠?
그렇죠. 뒤에 딱 붙여야 되겠다, 그러면.
예. 그죠? 근데 너무 바짝 붙이지 말고 조금 공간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죠.
그래서 앞으로 그 조금 해가지고, 그래. 그래가 조금,
예. 그리고 쓰실 때는 앉은 키, 환자분의 앉은 키로 하시면, 요 정도, 요 정도.
요 정도?
예, 요 정도.
됐네.
너무 바짝 붙이면 안 되고.
그래 해가지고, <clears throat> 요걸 이제, 내버려.
그 위치 잡아셨으면은 여기, 네, 레버.